예산 낭비지 않냐. 그래서 이제 뭐 소장님하고도 이제 우리 담당자하고도 의논을 했지만은 뭐 이게 주제 넘은 이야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이, 이 전체를 아우다리를 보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관리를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런 어, 우리 어, 농촌 관리께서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략하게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여기 직원이 이 한 사람이 지금 근무를 합니까?
예.
위원장님, 저,
예, 예.
청소하는 거 맞죠?
저 공공근로, 공공근로 일 명인데, 저 부분 뭐냐면 육십오 세 이상은 하루에 세 시간밖에 근무가 안 됩니다.
청, 이 청, 공공근로요, 청소, 예.
음.
그래서 우리가 저, 저 월평에 있는 사람, 그 한 사람이 그 네발 그 오토바이 타고 여기 한 시에 출근합니다. 한 시에 출근하면 세 시간 근무하고 내려갑니다. 그럼 문도 봉 잠가야 되고. 그래서 지금 그 사람이 이제 실질적으로 그래.
아,
우리가 여기서 여덟 시간 근무하는 공공근로가 아닙니다.
어.
그 인력이 다입니다.
그러면 문을 닫아놓고 있단 말씀이네요. 이, 이게 없, 없으면.
그게 뭐 관리가 예, 안 되니까 예.
관리가 안 되니까 이제 저쪽에서 좀 이제 우리가 좀 부탁을 좀 하고, 예.
예.
이걸 소장님
예.
공공근로 한 명 와가는 것도 그렇고 저 안 지어야 돼.
아니 애초에 안 지었어야죠.
애초에 안 지어야 돼. 안 들어설 건물이 들어서 갖고 애물단지가 되는 긴데 사실은 찾아오는 사람은 없고 인력 뭐 관리하는 사람도 그렇다 하지만도 이걸로 막 저쪽으로 문학관을 붙여보라.
이렇게 축소되면 포기를 해야 되는데 그 사업을 포기 안 하고
뭐 자기 직책과 그거 찾을 거 없고 어 저리 저리 그만 안 그러면 그 어제 매 뭐 매 팔아보든 매도를 해보든지.
가에다가 가에다 때 되면 내려가야
그래서 저쪽 우리가 저희들이
지금은 보수 받아야 돼서 안 되고 좀 이따가
응?
예?
좀 이따가
지금
저희들이 이제 이 건물을 지을 때도 우리 그 양파 이중 문학관 건물하고 이 건물하고 컨셉을 같게 해놨습니다.
아 이거는 필요 없는 건물인데 뭐 팔 수 없어.
모형이라든지 벽체에 붙은 뭐 우리가 이제 붙인 그 이 모양이라든지 색깔을.
다음에
그래서 이걸 갖다 한 문학관 한 전체적으로 보자. 그래서 관리를 누군가 어느 부서에서 한 사람만 하면 요 거리도 조금 요 도로 불과 이십, 삼십 미터밖에 더 됩니까? 그래.
문학관으로 줘라 이거.
손님 오면 같이 열어주고 같이 안내해 주면은 또
이게 맞다.
문화관을 주든지, 여기서 하든지.
우리가 여기에서 학생들이 왔을 때 설명할 거 별로 없습니다. 그 설명 좀 해주고 이러면 되는데 굳이 또 우리가 뭐 여기에서 진짜 참 나름대로 이걸 지어놨으면은 우리가 활용을 할 것 같으면은 연중문을 개방해야 될 상황인데 개방할 것 같으면 또 많은 기간 근로자 한 명이라도 둬야 됩니다. 그렇다 그러면 또 임금비만 연간 한 천이백만 원, 천삼사백 또 들어가는 입장이고 그래서 우리 전 우리 부회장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저 저쪽하고 이래 해서 좀 저희들 협의를 해나가는데
그래가 이거 저로 저로 주는 게 맞아.
우선에, 예.
어쨌든 우리 의회에서 뭐 그 기간 근로자 한 사람이라도 지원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우리 위원장님 좀 힘써 주이소.
협의 뭐 협의를 그냥 하라고 하는 게지.
아니, 시- 여기서 새로
따로 운영하시겠단 말씀이죠.
근데 도깨놓고 한
그 지을 일을
아니 저쪽에서 안
소리로
하는 건 안 되고,
받으려고 하면은
아, 일단 받는 걸로 그래 합시다.
의회에서 의회에서 직원을 하나 더 하는 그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이걸 저쪽으로 줘보라 주는 게 그러니까.
저쪽으로 주기를 하든지, 지금 우선에 그 결정 나기 전까지 저쪽에, 어, 세 명이 있잖아. 세 명이 있은 게 한 명, 그 인원이 여기를 같이 해갖고 문을 열도록 하고
네, 세 명 있습니다.
아 여기 문은 열어놓고 저쪽 인원이 왔다 갔다 하면 되지.
해줘야지. 그리고 왔다 갔다
그것도
월평에 모자라면 좀 이따가 내일 보지 말고 쓰면 안 됩니까?
우선이라도 그리 하게끔 해줘야 되지. 이걸 갖다가 문을 닫는다 하는 게 말이 되는 기가 지금 이 좋은데, 온게네 볼거리가 내가 볼 때는 상당히 괜찮거든.
월평 문고? 아, 그분은 와서 청소도 하고 가면 되지 뭐.
응.
어차피 공공으로 공공으로지 뭐.
그렇게는 저쪽을 저쪽에 어, 저쪽에
그분은 계속 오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상 저희들, 저희들이 그게 있습니다.
인원을 갖다가 이쪽에다가 투입을 좀 시켜야 된다 이 말이야.
뭐 또 우리 부서에서, 우리 부서에서 저쪽에 일을 또 넘기는 그런 인상을 자꾸 줄까 싶어서, 예,
그거는 의해서 떠는 게 뭐 그것은 안 떠는
그래,
그런 부분이 있어서
게.
그래 되는 게 맞아요.
우리가 또 말을 못하는 입장이고 저희들 현실은 그렇습니다.
문화체육관 와서 안 받을 거면은 기술센터에서 저걸 받아라.
어떤가?
아, 어, 그건 뭐, 그거, 아니, 아, 그게
그러면 이런, 이런 하고
이,
그러면 되지. 그건 그거 다 주면 돼요.
다 주면 뭐 하면 돼.
그거는 어느, 어느, 이걸 뭐 우리가 다 받든 안 받든 뭐 인력 조정만 해주면 돼. 그리고 저가 만약에 안 받는다면은 저게 공무직 하나, 기간제 하나, 공공근로 하나 세 사람이 있을 필요 없습니다.
음. 그래 세 사람이 있어야 돼.
그러면 기간제를 한 사람 일러주면은 우리는 예산을 내려 그 예산가 쓰면은 우리는 일 년에 예산 없이 이거는 삼백육십오 일 개방이 가능하다.
그렇지. 진행할 수 있겠네.
소장님 저 한 명 더 필요하다던데 좀.
<coughs> 그러니 그래. 그 더 필요한 부분은 나는 모르겠으니까.
그 세 사람이 있는데 뭐 필요해?
모르게.
저 돈 남았는데 저, 저 한 사람만 있어도 돼, 저도.
저,
그렇지.
예, 저희들은 그래, 저희들은 그렇습니다.
어, 그래.
그 소위 말씀, 그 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은 뭐 우리가 꼭 이걸 떠넘긴다 그런 입장은 아닙니다. 지금 사실 뭐 저기서 우리가 관리를 주면은 다 받아서 관리할 수 있는 크게 대성격 차원에서 군을 위해서 그렇게 그런 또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 하든 간에 한쪽으로 몰아서
그래서 예, 예.
아주 뭐
그래서 매년 매달 지금 이게 운영비가 오백만 원씩 들어갑니다.
여기가요.
예. 그래서 참 저희들 매일 우리가 경리관 도장을 찍으면서 참 속이 아픕니다.
안 들어가긴 안 들어가지. 돈도 받아 하는데 무료로.
이 귀중한 세, 세금이 이렇게 아무 관리도 없이 이렇게 들어가는 그 자체를 그 대안을 또 말을 하려니까 저희도 참 사실 대안을 마땅한 대안이 없어서
음.
이거 쓰지 말아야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걸 지금
예.
이게 우리
어차피 이 용도를 지었기 때문에 다른 용도로 사용을 못 한다 아닙니까, 당분간.
예, 다른 용도는 좀 사용이 이제
예,
이 보조사업이기 때문에 십 년간에 이걸 해야 돼.
안 되는 게. 예.
예, 자기 목적대로
십 년.
예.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저게 요 하단하고 이런 데는 관광가스 한다 했지.
예.
저 그 앞에는 또 하단은 또 관광가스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거 다 같이 모여갖고 하던
예.
그러니까 이제 쉽게 보면 시설, 이게, 이게 보조댐 지구니까, 보조댐 지구 이거는 이제, 어,
요,
그런 시설은 그래
관광가에서 다 하는 관광.
예,
하더라도
그거는 뭐, 그거는 뭐,
예, 예.
이거, 이거만큼은 저쪽으로 흡수하든지 저걸 이래 하든지 둘 중에 하나 못 해야, 못 해야 돼.
아, 예.
이거 못 해야 되고.
그냥
그거는 다음에 우리 위원장님 한번 자리를 그 제주 한번 부르든지 행정관을, 행정관을 불러서.
아니 뭐 이번에 요 보고서에 예, 그렇게 하라고 그래고 보고서를 하지.
요번에 지금 회의 중이니까 요번에 이야기 그 꺼내갖고 이야기하면
보고서 그래 해가지고 그 우리 배몽희
그래가 집행부하고 논도 한번 하고 그래가지고.
요거, 저, 저, 요거, 이, 이, 어느, 어느 가장 소, 소장할 때 이 공이고.
의원께서 밀어붙이.
예.
어, 요거 앞에 앞에
이거 지금 몇
이천십이,
소장님 뭐
이천십오 년 예.
이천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도 그러니까.
십이 년도 때.
소장님 누구신노 그때?
그, 그, 박, 박시빈 소장님, 그, 박시빈 소장님 계실 때, 예, 예.
어? 집에, 집에 이거 불러가지고 이거 무상 이거 봉사하게 이거. 대단하다.
막, 막 이게 보고 불러갖고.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전부 다 이게 이제 뭐 이제 국비 보조 사업이라 그러니까 반납하기 뭐 하니까 그래도 이기라도 또 진짜 이 우리 제주 배밭 배밭에 그렇게 묵을 하려고 한 걸 하더라고요.
그렇게.
주라가 주라가 여기로 이제 완 것 같아요.
배, 배고프서 벌써 반납 못합니다.
예.
하면 또 여러 가지 못하면 받아온 애로 돼 있고.
안 받으면 되지. 아니, 국비만 백 퍼센트 주면 뭐지만 군비 오십 퍼센트 들어가 있는데, 와.
다음에 또 안 돼.
예, 돌려보내도 돼.
그 돌리 보내면 다 받아오는데 애로 있다 있고.
뭘고, 아니, 아니, 공부를 안 하면 되지.
이제 다음에
근데 참 이 당초 계획은 참 그 우리가 아무나 누가 봐도 공감할 만한
뭐라 하는데. 처음부터 논지가 맞으면 사업 할 필요 없네.
어, 닫아놓고 돌려보내기는 하려고.
공적 팔십억짜리는 공감할 만한 게 있습니다.
처음부터 안 해야 된다.
그래, 처음부터 안 해.
승마 체험장도 있고 허브 체험장, 농경문화 체험장, 가축 사육장, 정통머리 체험장.
그걸 그래 했으면 뭔가 좀 됐겠지, 그게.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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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우리
예.
그런 식으로
그, 한투방도
이래
했으면 뭐, 좀
지어 가지고
했으면은 예, 예, 예,
해도 되겠지, 그게.
한투방도 지어가지고 거기에 사람들 거기에 어, 체험도
예.
근데 그게 축소돼보네요, 뭐.
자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예.
축소되고 이래 대뿐 게 이제 아무것도 안 대뿐이지.
이게 도민 안전 체험관 유치가 되면서 뭐 큰 걸 지기 위해서는 작은 걸 하나 버리는 그런 이,
밀리나 뿐이지, 뭐. <laughs>
한번 한번
예.
자, 이거는
하도록 하죠.
그렇다고 이제 반납.
저거하고 합병하는 걸로 하고.
다, 다 버리겠지, 그래. 가자.
합병, 합병. 합병.
공동주택.
통합.